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저는 이혼, 소송, 상간자, 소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혼을 하게 된 사연은 아내의 외도였습니다. 물론 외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죠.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아내의 외도 이야기부터 할게요. 저의 아내는 저보다 네 살이 많습니다. 결혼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그 나이차로 인해 아내와 처가 사람들에게 어린 놈의 자식이라는 말과 함께 무시를 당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내의 외도 사유와 지금까지의 말과 행동들 전혀 나이로 사람을 무시할 사람들의 수준으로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결혼 생활 중 이혼 소송 시작하기 전까지 몇 개월 빼고는 전업주부로 살았습니다. 소득 활동은 오롯이 저의 몫이었습니다. 혼자 소득 활동을 하는 게 억울하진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역할이었고 가족을 위한 당연한 일이었으니까요. 아내는 매일 집에만 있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취미 활동 좋아하는 것들 해보고 싶은 것들을 해보라고 권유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제 조언을 무시하고 선택한 게 온라인 게임이었습니다. 동적인 활동이 여러모로 게임보다는 좋을 듯하여 차라리 밖에 나가 친구들을 만나라고 이야기하곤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내는 하루에 적게는 네 시간가량 많을 때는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가량을 게임에 몰두하였고 심각한 게임 중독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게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게임을 하느라 집안 살림이 점점 개판이 되었고 한 번은 아이가 열린 문으로 나가 행방불명되어 가슴을 쓸어내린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매일같이 인스턴트 음식만 먹이고 소홀했습니다. 저에겐 그렇다 해도 아이들에게까지 너무 소홀해지는 것 같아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제발 이런 부분만이라도 신경 써달라 매번 설득하고 타일렀지만 변하는 부분은 없었고 오히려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아내가 어느 순간부터 이어폰을 끼고 게임상의 친구들과 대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 아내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함이니 마음에 들진 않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아내에게서 이상한 행동들이 발견됩니다. 아내가 게임에 집착하면서 이어폰을 귀에 꼽은 상태로 잠이 든다거나 평소와 다르게 밤에 속옷만 입고 있는 경우가 많아졌고 새벽마다 잠에서 깨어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일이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까지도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못했습니다.
결혼 생활 내내 전화나 문자, 카톡 전체를 매번 전부 지워놓고 무음으로 해놓고 다녔지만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평소 하지 않던 행동들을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여 이상한 느낌이 강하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을 해소하고자 정중하게 핸드폰을 보자고 아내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과하게 성질을 부리며 대뜸 이혼하자고 이야기하는 아내와 충돌하기가 싫어 아무런 확인도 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중 처가에서 식사 자리가 있었고 식사 중에도 핸드폰을 놓지 않는 아내에게 무척이나 화가 났습니다. 한심한 생각도 들었고 이상한 느낌이 강하게 들어 식사 자리가 끝난 후 결국 아내와 한바탕 싸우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중요한 일이 있길래 가족들과 식사 자리에서 그러고 있느냐. 요즘 너의 이상한 행동들이 너무 의심스럽다. 당당하다면 그렇게 옆에 끼고 사는 핸드폰 좀 보자라고 아내를 다그쳤습니다. 이런저런 실랑이 끝에 아내는 체념을 한 건지 아니면 어떠한 큰 결심을 한 건지 볼 테면 보라고 핸드폰을 던져주더군요. 아내의 핸드폰을 검사하는 모습이 참 꼰대같이 느껴져 제 스스로도 한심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핸드폰에 충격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보다 보니 하트 표시로 저장되어 있던 인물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눈 내용이 있더군요. 내용은 사랑한다, 보고 싶다, 이혼하겠다 등의 문자 내용과 영상통화를 하며 나눈 대화를 주고받은 내용, 그리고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사진들까지 적나라하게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바로 아내에게 따졌고 아내에게서 황당한 응답을 듣게 됩니다. 한마디 미안하단 말도 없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이렇게 됐으니 그냥 이혼하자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냥 게임 속 작은 문화다, 실제로는 전혀 이상한 일 없는데 의처증으로 왜 사람 피곤하게 하냐고 합니다. 차라리 그냥 이혼하자며 이혼 후에는 차라리 본인도 자유롭게 살겠다며 이 생활이 너무 지치고 힘들다고 따집니다. 이혼하면 그냥 핸드폰 대화 내용 속에 그 상대와 잘해보겠다고 하면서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지요. 한편으로 멍하기도 하고 너무 황당해서 그랬는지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은 느낌이 들었네요. 결국에는 게임으로 그 외도 상대를 만났고 그놈과 게임도 같이 하고 영상통화, 카톡, 문자, 전화 등 심지어 전화상으로 더러운 영상통화까지 했더군요. 제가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정말 말이 안 통했습니다.
일단 전 그놈과 아내에게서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싶었습니다. 아내의 상간남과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증거가 모두 있는데 본인은 전혀 알지 못하고 해당 내용은 모른다고 잡아떼더군요. 이 쓰레기 같은 자식이 아직 어려서 그런지 세상을 좀 모르는 것 같아 이러저러한 향후 절차를 말해주며 겁을 주니 실토를 합니다. 옆에 아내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물어보면 아내가 거짓말을 하는 건지 상간남과 서로 말이 맞지 않더군요. 그래서 저는 체크를 하면서 하나하나 따졌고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걸 감지한 그놈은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었습니다. 전부 거짓으로 그놈과 짜고 치던 거짓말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걸 참 그동안 바보같이 몰랐었네요. 너무 많이 믿고 살았나 봅니다. 당장 따게 한 대 올리고 내쫓는 게 맞지만 순식간에 벌어진 일들에 대해 정리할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판단했고 아내에게 작은 기회를 주었네요. 머릿속이 복잡한 상태로 며칠이 지났습니다. 보통 다른 사람들의 경우를 보면 아내가 미안해서라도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힘드니 어느 이유에서든지 거절을 하더라도 자신의 잘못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이 동반되는 행동을 하는데 아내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본인의 행동이 정당한 행동이며 조금이라도 감정 상하는 일들이 쌓이면 당연하게 가정을 내치고 외도하는 게 맞다는 기적인 논리를 주구장창 늘어놓더군요. 더불어 이 과정 중 아내는 어이없는 폭행을 저에게 수차례나 하더군요. 여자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프겠냐마는 그때까지만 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는 바보 같은 작은 믿음에 일단 참았습니다. 그러나 흉기를 든 아내에게 상처까지 생겨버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에게 못 볼 꼴 보이는 것 같아 근처 사는 동생 내 잠깐 보내놨습니다. 저는 너무나 화가 났고 이성을 잃고 눈이 돌아간 아내에게 한순간 정이 확 떨어졌습니다. 도무지 이 여자 같이 데리고 살 사람이 아니다 판단을 하니 이후 저도 냉정을 찾게 되더군요. 그동안 작은 희망이라도 갖고 살았던 제가 참 바보 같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바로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이 집까지 도착하는 와중에도 아내는 뭐가 그리 잘났는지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난리를 쳤습니다. 결국 경찰서까지 가게 되었고 아수라장 속에서 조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아내에게 처벌을 원한다고 강력히 주장하였고 그 길로 경찰서로 나왔습니다. 아마도 폭행에 대해서는 벌금형 이상 나오기는 힘들 것 같다고 이야기를 전해들었고 아내는 그 후로 처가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도 저에게 사과 한마디 없더군요. 그리고 이 정신나간 여자가 그 후에도 본인 에스엔에스에 이러저런 사진들과 그 상간남 사진까지 올리며 처녀인 척을 하고 있더군요. 저는 공황장애까지 앓고 있으며 약 없이는 잠도 못 들고 악몽도 꾸는데 말이죠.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 여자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혼 소송과 불륜 가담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까지 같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의 카톡 내용들과 사진 녹취한 음성 등 여러 자료들을 가지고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소송을 진행했고 충분히 문제없이 원하는 대로 진행할 수 있겠다고 하는데 다만 아이가 조금 문제일 수도 있답니다. 애 엄마가 강력히 원하면 양육권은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게 말이 되나요? 이 정신 나간 여자애까지 본인이 떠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혹여나 그렇게 될까 내심 걱정을 되더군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해볼 것이고 양육비까지 받아낼 생각입니다. 그 와중에 장모라는 사람은 전화를 해서는 제가 문제라는 등 헛소리를 하고 장인은 저를 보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합니다. 제가 보낸 소장을 봤다면서요. 소장의 증거가 모두 첨부되어 있고 그에 대한 내용을 변호사가 정리해서 작성은 사실뿐인 내용인데도 말이죠. 맘대로 생각하시고 원하는 대로 해보셔라. 나 이제 빠꾸 없이 제대로 간다고 끊었습니다. 그에 비해 그 자식이라는 말이 딱 여기서 나온 말 같습니다. 너무나 명백한 아내의 규칙 사유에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나올 수 있는지 어이가 없더군요. 맘 같아서는 오히려 제가 장인을 찾아가 딸년 잘 키우라고 두들겨 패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아내의 그놈은 소송 중 알아보니 아내보다도 무려 열세 살이나 어린 놈이었습니다. 나이를 알고 나니 이 여자 알고는 있었지만 더 한심해지더군요. 열세 살 연하라네요. 정신 나간 이 여자 그 한계를 끝까지 보여줍니다. 이 상간놈은 경기도 모처에서 학교를 갓 졸업하고 사회복지사 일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 가정을 파탄내고 윤리 도덕의식을 강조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의문만 드네요. 이 년놈들 끝까지 타협 없이 제 남은 인생 모두 투자해 인생 망하게 해주렵니다. 못난 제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반려자와 평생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힘들지만 힘을 내보렵니다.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